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면에 일곱 시 위치하고 있는, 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쉣. 일곱 시 위치하고 있는 안태언 선수입니다. 첫 출전 해주고 있는 안태언 선수인데, 아, 죄송합니다. 안태언 선수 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미필 자살, 고삼 자살, 고삼 자살입니다. 그렇죠. 고삼 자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게. 일단 프로토스 대 지금 저그전 경기 에이스 결정전 오직 선수와 안태언 선수의 매치. 이제 추천 안하면 멸치눈 돼요. 멸치눈. 멸, 멸치눈을, 멸치눈 되기 때문에 우리 멸치처럼 되지 맙시다, 여러분들. 추천 안하면 멸치 있지 않습니까? 멸치. 술안주 멸치처럼. 아! 살인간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 재훈님 감사합니다. 재훈님 클래스가 높아요. 왜냐하면 재훈님 클래스가 쩔어요. 왜 옆잘님이랑 한찬호, 찬호님 합쳐도 못 이겨요. 그만큼 많이 쏘셨어요. 재훈님이 저 방송 구백육십 개인가? 거의 천 개가량 쐈어요. 좀만 있으면 천 개예요, 천 개. 크, 일단 여러분 저글링들 나갑니다. Probe. 야, 열 개 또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살인클랜 저글링. 저 마, 저 울트라가 사 일업 나오면 저 살인업 외쳐요. 살인업. 살인클랜을 홍보해주고 있어요. 오히려 살인클랜 홍보해주고 있거든요. 그만큼 살인클랜을 좋습니다. 일단 저글링 지금 probe 잡아주려는 모습. 근데 지금 오직 선수가 가스 캐면서 드론 뽑아주고 있고, 안태언도 앞마당 완성되자마자 이제 zealot 입구 세우면서 틀어 막으면서 이제 문지기 세우면서 이제 probe 나올 텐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헛소리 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저 사람 약간 맛이 갔습니다. 좀 약간 더위 먹으신 것 같아요, 지금. 제 미클랜 마스터가 더위 먹은 것 같은데. 야, 일단 지금 저글링들 지금 probe 잡아주려는 모습. 근데 대회가 너무 많아서 접어야 돼요. 클랜리그 너무 많지 않습니까? 요즘에 클랜리그 너무 많아가지고 좀 접어야 됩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지금 probe 잡기 위해서 지금 저글링 달라붙습니다. 이십 차 스폰 계속 들어 인정? 해준다는데 존나 많죠. 이십 차 지금 십구 차입니다. 십구 차인데 이제 이십 차까지. 이제 이십 차를 하려고 뭐 하려고 마음은 안 먹었는데 자꾸 후원해주는 클랜이 많다고 해가지고, 자, probe 끊어야 되거든요.
야, 다시 저글링들 잡으러 갑니다. 하나 끊으러 갑니다. 하나 끊어야 됩니다. 하나 끊으러 지금 가는 모습인데, 이후에 그냥 막 해준다는 데는 많아요. 네, 해준다는 데는 많아가지고. 근데 십구 차도 안 끝났는데 일단 spire 올라가주면서 말만 좀 많아. 일단은 이제 hatchery 여기다가 이제 사 hatchery, 오 hatchery. 그에 반면에 안태언 선수는 보시다시피 zealot 찍어주면서 이제 stargate와, 아, two stargate. 야, two stargate 가는데요. 야, two stargate 지금 가는 모습인데, <laughs> 아, 마크요? 아, 이거 뽀유처럼 그 마크요? 뭐 사진 주시면 네, 가능할 것 같아요. 그 Sarin 클랜에서. 네, 그게 뽀유 마크가 그게 가능합니다. 그 사진만 있으면요. 야, 저글링들 뽑아주면서 드론들 계속 뽑아주면서, 그렇죠, hatchery 일단 사 hatchery spire 완성되면 이제 scourge. 이에 반면에 two stargate에서 corsair를 찍어주면서 corsair 출동시키는 안태언 선수의 반면인데, 오직 선수 spire 완성 scourge 뽑아야, scourge scourge 뽑아야 됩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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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scourge 소리가 삐용삐용이지 않습니까? 삐용 삐용 삥 이거 아닙니까? scourge 박을 때. 그렇죠. 박을 때 혼자 이런 소리 내기 때문에, 아, scourge 뽑아줘야죠. 그렇죠. scourge 뽑아주면서 챔버까지. 일단 hatchery 오직 선수 일단은 overlord 잡히면 안 되는데, 일단 overlord 일단 하나씩 찍히게 생겼거든요. scourge가 나와야 되는데, 아, 드론 나왔어요. 아, 피직피직이에요. 한번 잘 들어볼까요? 근데 소리가 안 들려요. 게임할 때만 들리고 박을 때만 소리 나겠네요, 이거. two star 봤을까요, 과연? 일단은 scourge 한번 오지만 따라가면서 요격시켜야죠. 그쵸? 따라가서 요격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 쓰리, 투, 원 유도미사일. 아, 유도미사일 실패했습니다. 아, 유도탄 실패했죠. 그렇죠. 오직 선수가 토스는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일단 hydralisk 올라가면서 이제 오 hatchery, 육 hatchery 올라가 줄 텐데, 그렇죠. 일단 two star 그 corsair 일단 많이 모이고 있죠. 공일업 돌아가면서 이제 아둔 테크가, 그렇죠. 아, facility? Facility? 아, facility 하면 리버, 커리버? 커리, 커리, 커리? 커리버, 가레리버, 어, 또 다섯 번. 아, 저거 또 가셨네. 아, 커리버 가나요? 일단 pylon 찍어주면서 아둔 뒤늦게 올라가면서 서포트배 리버, 리버 발질. 아, 공일업. 공일업이에요. 공일업 리버 발질입니다. 공일업이랑 리버 발질이거든요. 다시 히드라 계속 뽑아주는 모습인데 overlord 속업이 됐고, 이후에 이제 육 hatchery까지는 안 올라가주는 오지식 선수의 모습인데, 아, 근데 오지식 선수 육 hatchery까지 안 올립니다.
Corsair 한 마리, 아, 잡을 뻔했는데 못 잡았죠. 본진 찔러봐야 됩니다. 제 상대 게이트 숫자 확인해야 되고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Scourge가 있으면 이렇게 쭉 한번 들어갔다 와도 됩니다. 들어갔다 와야 됩니다. 이쪽까지는 갑니다. 왜냐면 포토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Scourge 한번 찔러보면. 근데 문제는 히드라 한번 옵니다. 압박. 오, Overlord Corsair 일단 Overlord 일단 히드라 이거 잠깐만, 이제 문제는 이 히드라 히드라 좀 세게 오는데 오지 선수가 일단 photon cannon 지워주면서 리버 뽑아주면서 수비 들어가야죠. 추가적 히드라들 일단 계속 내려오는데 일단 photon cannon 포토 점사하면서 Zealot들 일단 이 타이밍 넘겨야 됩니다. 일단 리버 하나 나왔습니다. 리버 일단 나온 거 보는 순간, 그죠? 상대 리버 봤죠 지금 오직 선수. 아, 이거 약간 히드라 무리한 것 같은데요. 일단 포토부터 빼시고 뒤로 뺍니다. 히드라 Scarab. 와, 이게 터져요. 아, Scarab 터지면서 Overlord 살리면서 Corsair들 갖고 Overlord 찢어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히드라 또 더 찍어줍니다. 육 Hatchery가 아닌 오 Hatchery 히드라를 계속 찍어주면서 상대의 발질, 커리버, 리버 자체를 막아야 되기 때문에 Pylon 치면서 photon cannon 더 지어주면서 two reaver 이제 Zealot들 공일업 이제 됩니다. 슬슬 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죠. 이제 이걸 어떻게 막아주느냐. 일단 Corsair는 계속 Overlord 찾아다니는 모습이지만 그렇죠. 일단 같이 다니고 있거든요. Overlord 안 죽기 위해서. 저그가 옥저, Observatory 올라간다면, 그쵸, 일단 Lurker 간다면 일단 Lurker로 쪼여가지고 잡아야 되겠지만 보시다시피 상대가 리버 타이밍 한번 나올 거거든요. Zealot Reaver이기 때문에 오지식이 뭐 Lurker냐 아니면 뭐 드랍이냐. 히드라 갖고 또 무리합니까? 이거 무리할 수밖에 없어요. 또 무리하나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거든요. 자, Reaver Scarab 터져요. 어우, 중국산. 이거 가면 안 돼요. 이제 다섯 시 Hatchery 펴주면서, 아, Corsair 진짜 아직도 살아있기 때문에 짜증날 수밖에 없고, 일단 더 찍어주고 있거든요. 인구수는 백일 대 칠십육. 이제 Zealot들 셔틀 나오면서 한번 나갈 준비합니다. 아, 이거 한번 러쉬 가는 모습인데 이거 어떻게 막아주느냐입니다. 지금 리버가 너무 셉니다. 리버 이거 Scourge로 잡아야 되거든요. Scourge 만약에 있으면 리버만 요격시켜준다면, 아, 히드라를 잡아보려고 했는데 못 잡았고, 아, 일단 지금 무시하피 Sunken도 없거든요. 이거 뚫리, 뚫리나요 설마? 일단 다섯 시 쪽 라인. 아, 일단 드론 비벼, 드론 빼주면서 뒤에서 넘어오는 히드라들. 아, 보시다시피 일단 리버 자리, 오히려 리버가 자리가 좋아요. 심시티 해놨어요. 자신의 병력들이 심시티를 해줬기 때문에, 아, 자신의 병력 심시티가 됐어요. 심시티. 일단 히드라들 막아줘야 되지만 지금 너 Zealot들 Lurker, 아, 저 Lurker Lurker Reaver 히드라 가지고 지금 Zealot Reaver 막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아, 일단 히드라들을 막 한타 막나요. 그래도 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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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막았습니다.
그래도 한타 막았거든요. 어차피 히드라 오지만. 그쵸, 오진식 반응. 셔틀! 오! 야, 이거 Sarin 살인 이러면 드론 다 살렸어요. 오, 리버 막았어 이러면. 왜냐면 이쪽 zealot, 그쵸? Dark scourge 갖고 다 보고 있고요. 이러면서 이 드론들 다시 원상복귀 시키면서 다시 한번 더 히드라 뽑아주면서 한번 덮쳐야 되거든요. 일단 공일업 대 히드라고 추가적인 병력들 더 뽑아낼 겁니다. 야, 이거 Sarin 승자전 가서 그 선수 보여주나요? 어, 셔틀! 셔틀, 어, 셔틀 잡을 뻔했는데, 아, 아까 빅사이 터졌는데요, 지금. 야, 셔틀까지 잡을 뻔했어요. 근데, 디, 어, 이거, 이거, 이거 있어, 이거. 히드라 있어, 히드라. 견제 한번 간다는 겁니다. 이거 마구로 일단 본진에 히드라 준비시켜놔야 되고, 그렇죠, 히드라 준비, 다크. 아, 피피? 아, yes요. 아싸요. 피피 걸고요. 일단 오지식의 피피. 피피 사인 떨어졌습니다. 일단 피피 사인 떨어졌기 때문에 피피 한번 걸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다크 있어요. 다크 한 마리. 다크 하나인가 두 기인가 태우고, 다크 하나인가 두 기 태웠거든요. 여기에 다크 하나인가 두 기 태웠어요. 그리고 리버 하나 태웠어요. 리버가 안 태운, 다크 무조건 태웠을 것 같은데 지금. 일단 히드라는 이렇게 많은 상태인데 일단 뭐 셔틀 위치 찾아보지만 셔틀이 지금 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일단 과연 오직 선수가 판단 어떻게 할지. 드론 일단 다 빼면서 이후에 다섯 시 쪽 이제 돌리면서 앞마당까지 돌리고 안전하게 뭐 spore 짓고 뭐 sunken 하나 지, 여기도 안전하게 뭐 spore와 sunken 하나 지어주면서 플레이해야 됩니다. 이걸 왜 안 가립니까? 뭐 이걸 가립니까? 지금 방풀 가리개는 일 분 삼십 초 동안 가렸는데 이걸 가리라고 합니까? 일단 다크 세 마리입니다. 다크 세 마리 지금 견제인데 대가리가 약간 이상한 분이네. 여기서 뭐 방풀 가리개로 쓰라고 하는 분인데, 야, 삼닥 spire 점사. 일단 overlord corsair 갖고 잡아주려는 모습인데, 아, spawning pool 점사. 일단 over 찍힙니다. Spawning pool까지 깨진다며. 아, 일단 지금 다크 세 마리 일단 스-, 다, 지금 테크 건물 깨졌거든요. Overlord 올라오면서 일단 다크 한 마리씩 치워주는 모습인데, 다크 이거 하나 더 치워야 되거든요. 아래쪽 하나 더 있거든요. 네, 토스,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부스터. 뭐야, 이거 뭐야? 야, 히드라 소급해. 어, 히드라 부스터 뭐지? 방금 부스터 썼어요, 부스터. 다섯 시 쪽 니, 다크 한 마리. 아, 지금, 어, 이거 견제 좋은데요. 어! 다크랑 지금, 네, 히드라입니다. 다크랑 리버. 어, 오직 선수 병력 지금 내려오는 모습인데, 야, 이거 막아야 되구나. 다시 한 번 더. 아, 일단 드론 피해 계속 받고 있어요. High Templar 다섯 마리. 스톰 있나, 스톰. 스톰.
이번 일단 빈집러시 판단. 빈집 판단. 안태언 선수 뽕뽑기거든요. 마지막 러시 뽕뽑기라서 지금 high templar 개 많아요. 일단 여기 날라갈 거고 여기 자원 없고 일단 빈집 판단하는 모습인데 overlord 병력 없거든요. 이제 일단 들이대면서 지금 포토도 많고 dragoon들 개세서 아 오직 선수 빵러시 마지막 러시. 근데 심시티 아 이거 안 뚫렸거든요. 안 뚫려요. 계속 죽어요. 오직 선수 판단 지금 잘못됐거든요. 아 이거 Sarin 갑자기 초상집 되는 분위기. 아 지금 scarab에 다 터지고 있고 그 판단 나빴거든요. 그렇지만 일단 리버 잡아버리면서 dragoon 치우면서 일단 스톰 뿌리고 드론 다 털었습니다. 드론 다 털었고 아 저거 다섯 시 일단 털리면서 본진 쪽까지 다크에 다 깨졌기 때문에 아 본진까지 쓸렸어요. 어느새 이거 one dark 살려놓은 게 여기 있던 게 아 overlord까지 다 찍히네요. 안태언 선수도 뽕뽑킹이 뽕뽑기인데 멀티 안 가져가지 않습니까? 세 번째 멀티 그냥 본진 자원 먹고 플레이인데 앞마당가 아 저거 일단 히드라 가지고 이거 막아보려고 들이댑니다. 근데 사, 단순 dragoon 리버 이러면서 마당 견제까지. 안태언 선수 견제. 와 드론 십삼 킬 십이 킬 리버 오 킬. 드론 다시 뽑아야 됩니다. 본진 지키면서. 이에 반면 이것도 막아야 되는데 단순 지금 dragoon들 병력들 단순 dragoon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 막아야 되거든요. 히드라가 없죠? 다크 아직도 살아있어요. 아 보시다시피 지금 다크 아직도 살아있어가 가스통 깨고 있고 또 언덕에서 뭐 자리 지키고 있지만 이거 둘을 왔거든요. 다섯 시 쪽 병력도 없죠. 러커도 안 갔기 때문에 아 지금 끝났죠. 이제 오시 개불리하죠. 오지 선수 어떻게 이길지 몰라. 다크 아직도 못 치우고 있어요. 지금 다크 한 마리. 다섯 시 쪽 밀렸고 이제 아 세 시 아홉 시 올라가면서 추가적인 zealot dragoon들 뽑히면서 와 경기 Luxury가 가나요? 여기 일단 Dark Templar 아직도 못 찾아요. 아 와 진짜 얼, 얼탱이 없겠네. 이 다크 한 마리 때문에 지금 다크 한 마리 때문에 진짜.
내려오지마. 뭐 드론, 아, 실수하죠. 드론들 지금 엄청난 실수에 드론들까지 갑니다 지금. 그만큼 힘들다는 거죠. 드론 보세요 지금. 아, 정신승리. 아, 오지지 그래도 앞에라도 박네요. 그래도 해처리라도 박으면서 정신이라도 이기겠다는 이런 마인드인데, 그렇죠. 마인드라도 이기겠다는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마인드라도 생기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Sarin 지지 나오면서 해처리 구백 원어치 지다가 지지 나왔습니다. 정신승리라도 해주신 오직 선수.